That you're my lucky strike, and I got to tell you, if you didn't know, then I got to tell you that you're my lucky strike.
아, '알콜예우 시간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예요. 제가 보통 저녁 때 이제 술 한잔을 하는데 최근 들어서 좀 저녁에 시간을 내기가 어렵기도 하고 급하게 부랴부랴 찍으려고 낮 시간을 처음으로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는 우나기 칸이라고 해서 일본식 장어덮밥집인데요. 찾아봤더니 평점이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낮에 가볍게 맥주 한잔 하면서 먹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메뉴겠다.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어, 제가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술을 오늘 많이는 못 마시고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사히 새로 나온 생맥주인데 제가 이걸 좀 약간 관심이 있었는데 안 먹었거든요. 제가 굳이 이제 이렇게 잔을 달라고 한 이유는 저는 맥주를 마실 때 캔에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럼 이 특유의 이 쇠맛? 이게 싫어서 제가 가장 맥주를 맛있게 먹을 때가 언제냐면 낮에 좋은 풍경 같은 거 보면서 맥주 마실 때 가장 좋아합니다. 하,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은 확실히 있어요. 아사히가 일본 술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노재팬? 이걸 약간 동참하는 마음이 있어서 잘 안 먹었어요, 그 뒤로. 아사히가 그걸로 유명하죠. 슈퍼드라이. 근데 저는 캔 맥주 먹었을 때 잘 모르겠더라고. 근데 아사히 생맥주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어. 그때만 해도 보통 생맥주가 한 사천 원? 삼천오백 원 이럴 때 팔천 원 하는 거예요. 아, 도대체 무슨 맛이야? 그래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는 거야. 너무 부드럽고 그 크림이 아사히 맥주가 이런 맛이구나. 어릴 때 대학교 다닐 때 보면 생맥주 한 피처에 딱 나온 거 보면 김 다 빠지고 맛없는 그런 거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 아사히가 유명한 이유가 있구나 싶었는데 그 뒤로 우리나라에도 약간 이렇게 말자사롱 이런 거 있죠. 거기서 많은 크림 맥주 먹으면 비슷해 또. 하여튼 그래도 이게 최근에 유행하는 거라고 제가 벌써 궁금은 하긴 했었는데 한 번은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요거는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장어 뼈튀김. 약간 진해처럼 생겼는데 음, 이게 튀겨서 그런지 먹태처럼 건조한 맛이 날 것 같은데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네요. 기름 맛이 나. 칼슘 맛이 안 나고 지방 맛이 나. 짠. 아, 이렇게 빨리 마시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이겁니다. 우나주. 이게 그 기본적인 장어덮밥이래요. 히츠마부시. 하여튼 비주얼은 어마어마합니다. 일단은 소, 소주를 한 잔 먹어야 되나? 안 무섭다.
아, 오후에 일정 째고 계속 먹고 싶은데요. 본격적으로 좀 맛을 한번 봐야 되겠다. 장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장어 큼지막한 걸 해서. 소주가 빠지면 서운하죠. 짠. 아, 짠. 음, 맛 설명 잘해야 되는데, 아, 이런 맛이구나. 장어가 약간 기름진 음식이잖아요. 기름진 음식을 좀 잡기 위해서 잘 구운 거에다가 데리야끼 소스를 해서 굉장히 그 장어 특유의 맛이 나면서도 간이 적절하게 배어있네요. 음, 사실 전 덮밥은 처음이에요. 근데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니까 되게 좀 뭔가 부자가 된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어, 여기다가 와사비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음, 와사비가 기름이랑 어울리면 확실히 확 달라지더라고. 참치나 이런 음식들은 기름기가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 좀 약간 와사비가 금방 중화되는 느낌? 그리고 요거 표고 무침인가? 얘랑 한번 이렇게 해서 짠. 음, 기가 막힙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소주 한잔 드릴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편집해야 돼서.
저도 일도 해야 되는데 그래도 한 잔 먹어야지. 짠. 아, 진짜 이거는 제가 만약에 늦게까지 일을 힘들게 하고 왔어요. 와서 내가 약간 보상을 해주고 싶은 기분이 들 때 먹고 싶은 음식이 있잖아. 이거에다가 맥주 하나 소주 하나 먹으면 그저 기분 최고 좋을 것 같은데? 맛있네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와서 먹어야 되겠어요. 보신을 위해서. 아싸이. 짠. 근데 맥주만 먹기에 좋은 술이 있고 소주랑 섞였을 때 좋은 술이 있어요.
맞아요.
독일 맥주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을 맥주만 먹었을 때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소맥에는 카스가 일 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옛날에 막 카스 약간 비하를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이게 무슨 맥주냐 막 이랬었단 말이야. 광고일 수도 있지만 고든 램지가 카스 먹어보고 짱 맛있다 그런 거 아니야.
아, 고든 램지가.
하여튼 저는 카스 너무 사랑하고요. 저는 사실은 낮술 너무 좋아하고요. 해가 떠 있는 정도에 따라 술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해가 떠 있으면 떠 있을수록 술이 맛있고 밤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술이 맛이 없어요. 제일 맛있는 술이 점심에 먹는 술, 그리고 해지기 전에 먹는 저녁 술. 그래서 그런지 오늘 술은 너무 맛있네요.
아, 여기 뒷배경이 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카네키네코인가 뭐 하여튼 뭐 있어. 일본은 제가 가보지 않았지만 특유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가보고 싶은 마음이 사실 있기도 있습니다. 가깝지만 먼 나라이기도 하고. 근데 요새 사람들이 너무 일본을 간다고 하니까 마음속에 그냥 그 약간 묘한 거부감이 들더라고. 일본이 최근 들어서 뭐 그 삼십 년의 침체기를 벗어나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우리나라는 지금 또 침체기로 간다고 하니까 아, 거기에 도와주고 싶은 느-, 도와주고 싶지 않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직 버티고 있습니다. 아사히 그래서 저 처음 먹어봤어요. 뭐 별거 없네. 카스 먹을 거야. 짠. 아, 걱정이 되지만 일단 시켜볼게요. 카스 카스. 빨리, 어, 우리 이거 히츠마부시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이게, 이게
그게 오 차지케.
아, 기본 장어덮밥을 먹어봤잖아? 그러니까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장어국밥. 와사비를 좀 넣어가지고 비벼서. 궁금하다. 근데 사실 이 구운 장어를 물에 굳이 만다? <laughs> 그런 생각이 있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 가쓰오부시 특유의 달큰함이 느껴지네. 국밥 느낌은 안 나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는 깻잎, 깻잎을 너무 좋아해서 깻잎이랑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 음. 저희는 대한민국 대표 맥주 카스를 시켰습니다. 어, 걱정이네. 맞고 낮잠 좀 자야 되겠어요, 지금. 짠, 카스. 아, 근데 여기 장어덮밥이 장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해드리고 싶은 최상급의 대접 느낌으로 식사 자리에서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딱 받으면 놀랄 것 같아. 국밥 그릇도 특도 이 정도 안 돼. 야, 이 장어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간다는 게 귀한 음식이긴 하네요. 생일날 이거 먹어야 되겠어, 생일날. 음. 오늘 장어로 기름 코팅을 해서 올 겨울 따뜻하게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낮술이 과한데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또 컨텐츠를 위해서. 아침에 아내가 일찍 어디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애들 보냈거든요. 애들 근데 아침에 밥을 먹여야 될 거 아니야. 어제 아내가 준비했던 된장찌개 거기 내용물 있잖아요. 밥에다 건져가지고 고추장 비벼가지고 엄청 잘 넘어가거든. 속도 편하고. 애들 두부 먹여서 보내고 저는 장어를 때리고 있네요. <laughs> 제가 잘 먹어야 또 애들 키우죠. 요새는 컨텐츠 찍으면서 그런 느낌이야. 그냥 내 만족으로 찍는 느낌이 돼 있어. 괜찮은 것 같아 저는. 그래서 알콜 예우니까 짠, 우리의 카스. 아, 원탑이야. 소맥 원탑이야. 야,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더 먹으면은 일을 못하니까 오늘은 술과 맥주가 요 정도 남았지만 하나 더 먹어야 되나?
오케이.
꿀주 느낌으로 한 잔 먹겠습니다. 꿀주. 그 소주와 맥주를 일 대일에 가깝게 놓으면 약간 꿀맛이 납니다. 꿀맛. 걱정이 되지만 <laughs> 일단은 모르겠고 난 모르겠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저희의 오늘의 그 첫 낮술 시도, 낮술 첫 시도인데 낮에 찍고 한 시간 자는 컨텐츠로 해서 <laughs> 한번 낮술 뭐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시도라는 어떤 의미 있는 자리를 소주 한 잔으로 마무리하면서 오늘 알콜 여기서 끝!
You're my lucky strike, and I got to tell you, if you didn't know, then I got to tell you that you're my lucky strike, and I got to tell you, if you didn't know, then I got to tell you that you're my lucky strike.